방화범 천모 씨는 재개발 투자에 실패한 뒤 돈을 돌려받기 위해 소송을 수년째 벌이다가 앙심을 품고 상대방 변호사 사무실에 불을 질렀습니다. 그런데 희생자 여섯 명 가운데 다섯 명은 해당 사건과는 무관한 변호사와 직원이었습니다. 이어서 배유미 기자입니다.
대구 수성구의 한 아파트. 차량을 주차한 남성이 뒷좌석에서 큼지막한 물건을 꺼냅니다. 변호사 사무실에 불을 질러 여섯 명을 숨지게 한 천모 씨입니다. 다음 날 오전 천 씨는 흰 천으로 가린 물건을 안고 집에서 나옵니다. 그리고 곧장 변호사 사무실로 가 범행을 저질렀습니다. 집에서 나온 지 칠 분 만입니다. 대형 건설업체에서 일하던 천 씨는 이천십사 년 대구 신천시장 재개발 사업에 육억 팔천여만 원을 투자했다. 사업이 지지부진하자 시행사를 상대로 돈을 돌려받겠다며 수년간 소송을 벌였습니다. 이 과정에서 직장도 그만두고 일이 잘 풀리지 않자 자신을 변호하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소란을 피우기도 했습니다.
사건 자체가 좀 길게 같은 소송이라.
과정에서 조금 큰 소리도 좀 나긴 했었고.
지난해 팔억 원을 달라는 민사소송에서 지면서 상대방 변호를 맡은 변호사에게 앙심을 품은 걸로 보입니다.
법정에서 항상 보면은 내한테 대한 그 근거 없는 이 사건하고 관계없는 비난을 하고 좀 그런 게 있어서 조금 나는 이제 마음속으로는 불편했는데,
하지만 정작 변호사는 다른 재판으로 자리를 비웠고 같은 사무실을 쓰던 다른 변호사와 직원들이 변을 당했습니다.
이번에 이제 그 희생된 사람 중에는 한 사람은 저 그 사무장이고 나머지 다섯 명은 변호사 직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
천 씨는 이천십칠 년부터 가족과 떨어져 대구에서 홀로 살았습니다. 사건 현장에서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사십칠 제곱미터 아파트에서 월세 삼십만 원을 내고 살았습니다.
월세 꼬박꼬박 들었고 관리비 꼬박꼬박 들었고 계약 기간은 내년 내년까지지 일월 말일까지.
거의 전 재산을 투자했다 돌려받지 못하게 되자 소송을 했고 이에 패소하자 상대편 변호사를 상대로 범행했을 가능성에 무게가 실립니다. 채널A 뉴스 배유미입니다.